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돼지 단족발을 다듬는 그런 영상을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돼지 족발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. 이 영상에서 보시는 족발은 돼지 단족입니다. 그 다음 여기에 약간 긴 것은 장족, 그 다음 왕족발 집에서 우리가 허벅지살까지 크게 먹는 그 족발은 왕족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. 여기에는 족발을 드시기에 용이하게끔 털을 제거해야 돼서 지금부터 제가 털을 제거하는 그런 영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보시는 이것은 이제 작은 미니 토치인데요. 자, 가스불을 이렇게 킨 다음에 이거 손잡이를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 가스불이 이렇게 켜지는데, 이렇게 해서 작은 털을 이렇게 제거를 해야만이 드시기에 좋은 그런 족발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